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많은 분들이 안전운전과 빠른 시인성을 위해 HUD를 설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잠시 후 시속 1km 과속 신호위반.
HUD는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발생하는 운전자 시선 분산을 막고 전면 시야에 눈을 떼지 않기 때문에 안전운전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ADS 등 운전자 보조 시스템 경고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AI, AR 기술이 접목된 HUD 기기가 탑재된 자동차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HUD 제품에 대한 관심이 많았으며 이번에 티맵 전용 HUD 전용 기기를 구매해 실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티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운전이 편리한 티맵 HUD 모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공기계나 스마트폰은 뜨거운 여름 발열 위험도 있고 배터리 부족으로 사용하지 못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두고 운전을 하다 보면 잠깐 시선을 뺏긴 사이 긴급 상황에 제동을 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갈림길에서 나가는 길을 놓치거나 과속 카메라에 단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 유리의 티맵 HUD에 보여지는 과속 정보 및 길 안내 내용이 실시간으로 나온다면 안전운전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HUD 본체와 USB 충전선, 고정 젤 패드, 선 정리 고리, 반사 필름 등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OBD 방식이 아닌 USB 전원을 통해 작동되며 시동을 켜면 HUD 기기와 자동 연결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설치된 전용 어플과 연동되어 안심주행 모드로 HUD가 작동되며 전용 어플을 실행해 목적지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마트폰에 전용 앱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시동을 켜고 제품이 작동하면 제품과 앱 인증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시동만 걸면 전용 어플과 HUD 기기가 자동 연결되며 바로 안심주행 모드로 전환됩니다. 목적지 검색은 티맵처럼 아리아 호출 후 원하는 장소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리야, 강남역 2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강남역 2번 출구까지 안내 시작합니다.
목적지 검색 후 앱을 나가도 HUD 기기를 통해 길 안내가 되며 티맵처럼 백그라운드 화면에 길 안내 표시가 되지 않아 HUD 단말기를 통해 목적지까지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전면 유리에 적당한 위치를 찾아 부착하겠습니다. 저는 핸들 가운데 전면 유리에 부착하였습니다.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해 집에 있는 USB 연결선 젠더를 이용해 바닥 매트에 넣어서 선이 보이지 않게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반사 필름은 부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연결을 끝내고 실제 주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낮에도 시인성이 좋아서 속도, 안내 기호 등 메뉴 아이콘이 잘 보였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자동차 블루투스와 연결되어 있어서 자동차 스피커로 내비 음성을 들어서 좋았습니다. 참고로 대부분 스마트폰은 블루투스 듀얼을 지원하기 때문에 HUD 기기와 자동차 블루투스 이렇게 두 개의 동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촬영한 영상에는 HUD 화면이 깜빡거리는 것처럼 나오지만 실제 화면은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참고하세요. HUD 기기에 표시되는 내용은 티맵 HUD와 비슷하며 속도, 가속 카메라, 길 안내 등 다양한 내용이 표시됩니다. 전용 어플과 자동 연결되면 티맵 안심주행 모드가 기본으로 작동되며 목적지 검색은 전용 어플을 실행한 뒤 음성 또는 검색을 해야 합니다.
아니야. 강남역 2번 출구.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목적지 검색도 음성 호출을 하면 자동으로 앱이 실행되면서 검색 화면까지 넘어가면 편리할 것 같은데 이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첫 번째.
전용 어플은 티맵과 거의 동일한 기능으로 운영되어서 그런지 사용하는 데 어려움 없었습니다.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진출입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해본 결과 내비 음성과 전방 HUD 화면을 보면서 운전하다 보니 시야가 분산되지 않아 목적지까지 편리하게 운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맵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티맵 연동 HUD 제품이 좋습니다.
500m 앞 우회전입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자동차 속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저가형 HUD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 티맵 HUD 전용 제품 구매 리뷰를 알려드렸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귀여운 캐릭터 keychain keyring 문구용품. 귀여운 캐릭터 연필 문구용품.
귀여운 캐릭터 필통 문구용품. 귀여운 캐릭터 봉제 인형 가방 문구용품. 이 제품은 귀여운 캐릭터 봉제 인형 가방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크기가 적당해 필통이나 학용품 등 문구용품 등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상단엔 가방을 닫을 수 있는 단추가 있고 어깨끈이 있어서 휴대가 편리한 가방입니다.
귀여운 캐릭터 필통, 아이들에게 선물하려고 구매하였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크기도 적당해 초등학생이나 어린 아이들이 학용품을 넣고 다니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귀여운 투명 캐릭터 필통은 방수 PVC 투명 소재와 PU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튼튼하면서도 가볍습니다. 필통은 토끼와 곰, 강아지 패턴, 귀여운 토끼 등 애니메이션 패턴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대형 연필 파우치로 60개 이상의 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또한 펜, 형광펜, 메모장, 스티커, 계산기 등 다양한 문구용품을 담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귀여운 필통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청소년들이 사용하기 유용한 투명 필통입니다. 색상은 보라색, 분홍색, 카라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귀여운 만화 투명 연필 필통. 필통은 다양한 문구류에 필요한 6가지 주머니가 있으며 대용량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명하고 귀여운 만화 캐릭터로 제작되어 케이스를 열지 않고도 내부의 내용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지속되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